요로결석 사전에 예방합시다. 여러분 심한 복통으로 방바닥을 떼굴떼굴 굴러 본 적 있습니까? 정말 죽을 것 같은 고통이죠. 너무 고통스러워서 욕설이 나올 지경이랍니다. 요로결석은 요로계에 요석이 생겨 소변의 흐름에 장애를 초래하는 질병인데요. 소변의 흐름을 방해하기 때문에 격심한 통증을 유발하고 요로감염, 수신증, 신부전 등의 질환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 땀을 많이 흘리고 강한 햇볕에 자주 노출되어 비타민 디 생성이 활발해지고 칼슘 대사가 촉진되면서 요로결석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비만이나 대사질환이 있는 사람도 결석 발생 위험이 큽니다. 이유는 옥살산, 요산, 나트륨, 인산 등 결석 형성과 관련한 물질의 소변 내 배출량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요로결석은 한번 생기면 재발 위험이 매우 크고 출산에 비교할 만큼 극심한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요로결석은 사전에 예방하는 것만이 최선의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로결석에 좋지 않은 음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로결석은 수산이 풍부한 음식인 시금치, 초콜릿, 아몬드, 땅콩, 브로콜리, 딸기, 콜라, 코코아, 커피, 술 등과 고단백, 고지방 식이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소변 내 칼슘, 수산, 요산을 증가시키고 결석의 생성을 막는 구연산을 감소시킵니다. 따라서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고요. 무엇보다 요로결석 환자는 하루 소변량이 이 엘 이상 되도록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적어도 하루 열 잔 이상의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 예방책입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칼슘 섭취를 제한할 필요는 없으며 저염식이로 요로결석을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요로결석 정말 고통스런 질병입니다. 스스로 식이 조절 잘해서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유독 무더운 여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